대장암도 물리친다. 장 건강 최강 음식 4가지. 혹시 소화가 잘 안되거나 묵직한 불편함 때문에 개운하지 않은 아침을 맞으신 적 있으신가요? 우리가 늘 당연하게 여기는 장 건강은 인생의 활력을 좌우하는 아주 소중한 기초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욱 세심한 관리가 필요한 우리 몸의 핵심 기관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특별한 노력 없이도 우리 주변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이것만 잘 챙겨 먹어도 대장을 튼튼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대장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놀라운 음식 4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소중한 내 몸을 위한 든든한 청소부들을 만나보시죠. 1. 양배추와 브로콜리입니다. 이 채소들에는 설포라판이라는 강력한 성분이 있습니다. 이는 마치 대장벽에 쌓인 묵은 먼지를 싹 닦아주는 청소부처럼 대장암 세포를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매일 아침 간단히 쪄서 드셔보세요. 2. 현미입니다. 현미의 풍부한 식이섬유는 장 속을 지나며 노폐물을 밖으로 밀어내는 고마운 밀차 트럭 역할을 합니다. 장의 연동 운동을 활발하게 해 숙변을 제거하고 대장 환경을 건강하게 유지시켜준답니다. 3. 버섯입니다. 버섯의 풍부한 베타글루칸은 면역력을 높여주는 든든한 경비병입니다. 특히 장 점막의 면역 세포를 활성화시켜 대장암의 발생과 재발을 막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4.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의 붉은빛 라이코펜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효과로 세포 손상을 막아줍니다. 마치 인생에 변치 않는 희망처럼 꾸준히 챙겨 드실수록 우리 몸의 기초를 튼튼하게 지켜줄 겁니다. 오늘부터 이 음식들을 잘 챙겨 드셔서 묵직한 불편함 대신 가볍고 활기찬 일상을 경험해보세요. 맑고 깨끗한 장 소리처럼 행복한 웃음으로 가득한 하루하루를 보내시길 응원합니다. 건강한 대장 오늘부터 1일.